자, 80회 드림컵 솔로 빌드 솔로 버전으로 열렸습니다. 예. <laughs> 다들 참여하신 선수분들 화이팅이고요. 럭키 랜딩 사람 오고요. 한 명, 한 명, 한 명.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잘못 봤나? 사람 안 썼는데. 발소리. 못 만나. 깜짝이야. 오, 아파라. 어? 이게 풀리네.
냐오. 어느님 안녕하세요. 와, 저거 아프구나 생각보다. 엄마나? 아까 그 사람인가? No. 일단은 in circle이어가지고 급할 필요는 없는데. 흠냐냐. 안전하게 한 다음에 후반을 갈까? 엄마나 핸드 캐논? 흠냐냐. 여기에 내린 사람 있었는데? 어디 있을까요? 이쪽으로 안 왔나? 여기 털고 내려가셨나 이미? 팩토리 쪽으로 갔을 수도 있겠다. 팩토리 쪽 사람 안 내리면 은근 먹을 거 많거든요. 엥, 무서워. 에케이. 들어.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드림컵 중입니다. 아, 털고 가셨네. 오유. 뽀뽀. <laughs> 집중하느라고 해설 내려놓고 있어. 어우, 매우, 매우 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게임. <laughs> 사람 있으려나? 털고 나간 듯? 그쵸. 어? 타는 소리. 가보러 다니는 건가? 아, 안 보인다. 드림컵은 이거 단판입니다. 채팅을 한동안 못 읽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이고, 가까이 왔네. 와, 이게 하나도 안 맞냐? 오마나. 와, 이거 그냥 터진다고? <laughs> 왜 이렇게 저거에 약하지? 아, 왜 이렇게 저거에 약하지? 뭐 어쨌든 한찬 선수 드림스케치 선수 잡아냈고요. 템 상태는 뭐 무난합니다. 유탄에다가 이동기에다가 힐템은 짝실 하나여서 살짝 불안하긴 한데 잘하는 사람이면 뭐 안 맞으면 살 수 있으니까. 잘 날라가요. 사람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드림스케치 선수가 맞췄던 선수는 빠져나간 모양입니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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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건너편이죠. 균열 써서 푸시하나요? 눈치. 남은 인원 28명, 총 5명의 선수가 탈락한 상태고요. 어? 뭐야, 사람 뭐야? <laughs> 아이씨. 이걸 존버에 있는다고? 피가 55! 피가 55!
낚시 먹고요. 낚시 먹고요. 아래 잡으러 가나요? 일단 편집하는 그런 모션이 보여요. 아직 밑에 사람 있는 것 같습니다. 열받아서 잡으러 가나요? 일단 유탄은 없어요. 벽 깎아주고요. 눈치. 건너편 언덕에 있었던 사람은 멀어가지고 아마 오진 않을 것 같은데. 23. Prefire. 은근 치는 사람이에요. 뺏었고 64. 뺏었고 뺏었고 61. 박으면서 피터 선수를 잡아냅니다. 황금 유탄으로 바꾸고요. 아, 초작권 먹으려나? 자, 볼러 타고 이동하는 선수도 있고요. 조준경 보라색도 나왔구나. 새우그랄 선수 지금 리테일 로우에 있고요. 어느 정도 말들은 정리가 된 듯한 모습이죠. 오, 균열 동시에 두 개. 아, 하나구나. 7, 8. 익명 선수 한 명과 만났습니다. 주변 가리고요. 안전하게 하고 있는 모습. 아우, 도망가네요. 쏘나요? 발소리 살짝 죽이고요. 건너편 사람. 오, 여기 사람이 많네요. 아, 공속탄 긁었고요. 푸시하죠? 38. 아, 균열 긁을 수 있나요? 따라가진 않습니다. 아, 까비. 마무리는 치지 못했고요. 한찬 선수 싸우고 있는 건 아니고 다시 원래대로 올라가고 있네요. 로켓탄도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산재 선수는 근데 이 총 조합은 좀 신기하네요. 샷건에다가 조준경. 이게 멀리 있는 사람 견제하기에는 최적일 것 같은데 근접 싸움에서 조금 많이 악수로 작용하지 않을까. 눈치 보고 있는 원의 선수 있고요. 팩토리 근처에 지둘기 선수. 원은 파라다이스 팜스와 페이탈 필드를 감싸는 그 맵상 오른쪽 밑에 쪽에 원이 잡혔고요. 아, 모루 선수, 모루스폰드 선수. 위에 잡고 있다가 내려왔네요. 아, 원이 안 됐구나. 이거를 코리아 피시라고 읽어야 되나? 코리아 흑피시 선수 잘 존버 있고요. 아, 다들 존버 있습니다. 바람직해요. 1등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번 게임에서는 막 킬 로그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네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 채로 택티컬. 아, 타이밍이! 그래도 택티컬에서 한 대 긁었고요. 내려가는 소리. 회복 먼저 해야겠죠? 누군가와 대치하고 있는 익명 선수. 도망갔나요? 아까 살짝 내려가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마 여기에 있지 않을까? 소리 들려요? 91! 아! 피스 컨트롤 당하면서 제노 선수에게 잡혀갑니다. 아, 택티컬 은근 강해요. 펌프도 강하지만 택티컬 보라색과 황금색은 인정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 그 와중에 타임 선수도 교전 중입니다. 유탄 고통받고 있는데, 아, 유탄 짜증나요? 대치하고 있는 게 아까 유탄 들고 계셨던 선수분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네요. 그분인가? 오, 여기 뚫려 있어요. 일단 자재는 많으니까 자기 빌드 주변에서 싸우는 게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왔고요. 잘 막고 가두나요? 가뒀어요! 96! 28! 죽나요?
31! 47! 아! 산제이 선수를 잡아내고요. 아, 산제이 선수였군요. 어? 그분이다. 드림스케치 선수를 잡았다. 그분이다. 박스파이트. 어? 도망가나요? 게이득. 챙길 것만 챙기고 살아남았습니다. 타임 선수. 오, 운석 위에서. 아, 근데 가야 돼요, 원이. 템 파밍하고 있고요. 이명 선수 보이고요. 자, 어느새 원 페이탈 필드 쪽으로 잡혔습니다. 아, 폭풍 출발했고요. 이동해야 돼요. 자, 이동하는 와중에 많이 만나고 많이 죽을 것 같고 많이 교전이 일어날 것 같은데, 원에스 선수는 지나가고요. 이거 옳은 판단이에요. 힐템 없어요. 힐템 없어요. 빨리 도망. 게이지 없나요? 게이지 없나요? 와, 그래도 도망 잘 갔어요. 까비. 존버하는 거 나쁘지 않은 전략입니다. 한찬 선수였군요. 맞아요. 한찬 선수도 지금 교전을 몇 번 하는 와중에 템들이 많이 빠졌어요. 힐템하고. 제브라 선수 설마 양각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상대방도 들어가네요. 아, 가죠, 가죠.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들어가주고 있고, 익명 선수랑 교전을 했나요? 익명 선수도 지금 원 안에서 회복한 다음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근처 교전 중. 택티컬 소리 들으니까 이거 95! 아, 죽었고! 뺐나요? 아, 뺏지 못했어요. 그래도 계단 집어넣었고요. 아, 네, 들어가 줍니다. 근데 타이밍 진짜 잘 쟀는데. 아, 아깝게 됐습니다. 킬하고 이어졌으면은 완전 똑상할 수 있었는데.
지금 주변에서 지금 교전하면은 견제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템 좋은 익명 선수, 하지만 힐템이 살짝 아쉬워요. 사과 같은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사과를 찾아라. 네, 새우그랄 선수 템 살짝 아쉽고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 두 발 다 썼어요? 어어어어, 안 긁혔네요. 다행입니다. 일단 원 안. 교전은 지양하는 게 좋겠죠. 굳이 원 안에 있는데 템을 갉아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 이건 좀 신박하네요. 택티컬 하나에, 오, 힐템에다가 이동기에다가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원에 들어가겠다. 자, 다들 존버하고 있고 원은 한층 더 줄어듭니다. 이제 완전히 Fatal Field 안에서 싸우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들어가야 돼요, 다들. 다들 존버 중이고, 견제 좀 해줍니다. 타임 선수 유일하게 총소리를 내고 있어요. 이 다음 원이 아마 이동하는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우, 보라보라 합니다. 빌드하면서 들어가지고 있고, 오, 스카! 스카에다가 드럼. 아, 샷건은 살짝 아쉽습니다. 어떻게든 사과와 버섯으로, 생각해보니까 힐템이 사과하고 버섯이시네요. <laughs> 이거 괜찮은 거죠? 아, 뭐, 없는 것보단 낫겠죠? 아, 총소리 아무도 안 내고 있습니다. 눈치코치. 살짝 보였고요. 오, 잘 참아요. 슬슬 총소리가? Fatal Field 아래쪽으로 원이 잡혔고요. 아, 진우 선수 후디 선수를 잡아냅니다. 아, 이거 후디 선수 견제받다가 간 것 같아요. 원에스 선수도 들어오고 있고요. 한찬 선수도 부족한 벽돌 자재 채운 다음에 이제 들어갈 준비해야겠죠. 익명 선수, 익명 선수 회복. 아, 이거 타겟이 한 번 되니까 보병 버리나요? 그렇죠. 보병 버리고 옥수수 못 주워 먹나요? 이때 옥수수가 없었나? 아, 여기서 교전하면서 킬을 좀 먹은 것 같습니다. 옥수수 먹어주고요. 뭐 그렇죠. 대우그랄 선수 좋은 포지션 잡고 들어가는 선수들 괴롭혀줍니다. 이미 in circle인 것으로 보이고요. 자, 원 출발!
근데 이 지금 움직이는 원에서 탈락 아무도 안 할 수도 있어요. 다들 이동기 하나씩은 갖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이 좁은 원에 18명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아, 렉 걸릴 것 같은데. 다들 렉 걸리고 약간 빌드 잘 안되고 버벅이는 것까지 계산해야 돼요. 이제쯤이면은. 이 원에 18명 살짝살짝 렉 걸릴 수 있거든요. 아, 뺏겼어요! 아하! 셀프 선수, 타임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아, 버섯 많이 많이 들고 있었는데 아쉽게 되셨고요. 아, 원을 오왼쪽 위 북서쪽 방향으로 잡혔습니다. 당장 움직일 필요는 없어요. 원이 움직이고 이제 거의 폭풍과 맞닿을 때쯤 움직여도 되거든요. 저거 하나 정도 챙겨주면 될 것 같은데 먹을 시간이. 오갑. 자, 출발하기 직전 17명의 선수들 있습니다. 던져주나요? 아, 아파요. 여기까지. 자, 원 출발했습니다. 와, 진짜 많이 살아남았다. 이때쯤이면 원래 한 5명 정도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17명 아직 탈락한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전박 선수 가장 하이 그라운드인가요? 지금 확정적으로 하이 그라운드를 먹고 있는 사람은 아직 없어요. 걸렸고요. 다들 이동기를 쓰면서 들어가지. 캐테그 선수 긁었고요. 마무리 짓나요? 아, 세구레 선수 탈락. 질라나라 선수도 탈락. 남은 인원 15명. PPPP 조심해야 돼요. BL 선수. 피 한번 긁히면은, 저기 모닥불 깔아야 되지 않나요? 아, 아니구나. 다른 선수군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지둘기 선수, 캐테그 선수 탈락. 아, 여기저기서 교전이 원에스 선수도 탈락했고요. 남은 인원 12명.
볼러? 오, 헬로 선수! 득템! <laughs> 들어가나요? 버틸 수 있어요. 볼러가 이게 방어막 역할도 해가지고. 아, BL 렉 선수 탈락했고요. 들어가나요? 들어가진 않고요. 다 들어가는데 혈안이 됐고. 오! 좋아요. 한찬 선수 힐템이 없는 거는 살짝 아쉽게 됐고요. 자, 버티고 있어요. 볼러로. 걸렸어요. 아, 바로! 빠른 판단. 아, 타임 선수 탈락! 메시 선수 탈락! 한찬 선수 탈락! 남은 인원 8명. 버티기. 아, 욱 선수 탈락하고요. 남은 인원 7명. 세븐. 한 번 원, 짜! 들어왔고요! 아, 진호 선수! 문 선수를 잡아냅니다. 먹을 시간 되나요? 12, 17 많이 긁었고요. 이제 하이 그라운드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 있는 선수들은? 제 생각에는 모르스 선수 하이 그라운드 먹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괜히 원 밑에서 어기적거리다가 긁힐 바에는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저마 선수 쿠퍼 선수에게 막히면서 폭풍에 죽고 말았고요. 오, 쿠퍼 선수 high ground, high ground를 먹고 있는 선수가 제노 선수! 아, 하이 그라운드를 노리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아닌가요? 살아남았나요? 아, 몬 선수! 아, 1대1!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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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내릴 수 있나요? 500개? 버티면은, 아, 버티면은! 버티면은! 아, 이거, 아, 쿠퍼 선수 잘했는데, 원, 설마 안 겹치나? 최대한 긁어주고요. 떨어지나요? 마지막 승부! 긁은, 나, 아! 최선을 다해봤지만, 하이 그라운드를 먹고 있었던 모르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 GG. 아, 간발의 차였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르 선수 축하드리고요. 인증 부탁드립니다.